자, 하나, 둘, 셋, 짜잔. <laughs> 하늘에 또 비가 와요. 비가 오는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좋다는 분도 있고 나쁘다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번민이 생기네요. 일단 비가 옵니다. 그리고 추워요, 저는. 그리고 춥고 오늘 또 어떻게 잘 <laughs> 보낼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호떡맨이 가자 호떡맨입니다. 자, 오늘은 시원하게 그래도 한잔 마시면서 그 오월의 마지막을 가다 보면 <clears throat> 다 이게 그 영업하시는 분들 입장을 한번 대면하면 말일 가까워지면 장사가 안 된다고 그래요. 이십오 일 전후로, 이십오 일서부터 말일까지. 그게 제가 이 매출표를 보여줘도 매, 매출표에 봐도 그래요. 이게 시간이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. 자, 일 달러 <laughs> 그건 그렇고, 또 두 번째 힘들어요. 그러면 돈이 안 벌리니까. <laughs> 돈이 안 벌리면 어떡해요. 벌게끔 노력을 한다고 하지만 사람이 와야 하고 사람이 인지해야 하는 그런 곳에 있다 보니 참 쉽지가 않아요. 또 하루가 시작되는데 그 하루 시작한 거에 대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어저께 이야기와 오늘. 어제 매출은 되게 형편없었어요. 예, 제가 영동물회에서만 얘기할게요. 영동물회는 이게 비가 오는 날이나 이럴 때면 매출이 갑자기 확 꺾여요. 뭐 그거는 뭐, 그 뭐라 그럴까요? 이 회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얘기예요. 제가 물어봤거든요. 좀. 근데 공통적인 얘기더라고요. 자, 그럼 뭐 공통적인 얘기고 오늘은 또 오늘의 이야기를 진행할 거예요. 이곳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막혀있는 구조로 돼 있고 어항이 없어요, 저희는. 네. 어, 선도 유지라든지 또 두 번째, 아, 고객의 기호들인지 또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배달 사업을 위해서 어항을, 아, 구매하고 또 거기에 맞는 좋은, 어, 생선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뭐 이외에 간단하죠 뭐. 하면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겠습니다. 뭐 또 지금 시국이 점점 이렇게 <coughs> 뭐 우리나라가 수출을 해야 돈을 번다. 맞아요. 근데 아, 많은 물량에 대해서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? 많이 파니까 좋아지겠죠. 근데 그게 참 이게 뭐라 그럴까요? 형평에 맞게끔 운영이 돼야 되는데 전혀 다른 것 같아요. 아래 경제가 같이 움직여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위에 탑이 싸지는 건데 아래 경제는 없고 위에만 이렇게, 이렇게 있어요. 과분수, 과분, 가분수? 가분수 같은 어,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런 형태, 형국이. 그래서 제가 가고자 하는 또 바람이 있다면 이 경제가 이게 피라미드 같이 되면 제일 좋거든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렇게 돼도 괜찮아. 가운데 이렇게 있고. 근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된 거 싫은 거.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, 이렇게 되면 <laughs> 망해, 망해. <laughs> 위에 있는 것보다 밑에가 사람이 많아요. 근데 밑에 이렇게 얇고 위에는 넓어요. 이게, 이게, 이게 지탱이 되겠어요? 그러니까 아, 국가가 저기 해외에다 막 투자를 하잖아요. 에휴, 투자 정책도 그래요. 막 퍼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그렇죠. 자, 아, 이렇게 얇게 있는 그 아래에서 하나인 사람이 난데 열심히 오늘도 노력해서 아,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든다는 게 간단해요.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. 자, 열심히 하루 잘 보내겠습니다. 바이.